형.
<laughs> 아니, 뮤지컬 배우가 왜 이래?
아, 떨리네요. 저희 뭐 릴스나 하나 또 찍을까요? 대답은 yes.
Yes.
아, 그러면은 제가 또
그 유퀴즈 노래 뭐지?
뭐지?
Step by step.
그걸로 하자.
제가 그 좀 재밌는 걸 좀 찾아왔어요. 요새 유행하는 거 뭐냐면 제가 음악을 깔 거예요. 그 음악을 깔 건데
1, 2, 1,
1, 2, 1, 2, 1, 2, 1, 2. 다시 이제 정면으로 올게요. 1, 2, 1, 2, 1, 2, 1, 2.
동훈이가 그럼 좀 앞으로 가야겠다.
오케이, 이렇게 갈 건데 뒤에 걸려 있어.
최대한 최대한 와. 이렇게 이렇게 와.
자, 연습.
연습 연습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맞아.
너 안 나오잖아.
아, 안 된다. 이거 요거 때문에. 이거 너만 해야겠다.
근데 이거 다 같이 하면은 이거 인기예요, 인기.
그러니까 동훈이 네가 할 수 있어요. 우리가 나머지가 약간 구겨 들어가듯이 약간 그런 재미로 한번 해보자. <laughs> 그래. 그래, 그래. 이렇게 이런
원래 근데 이렇게 해요.
그럼 너 중심으로 하고
우리가 침투할게.
우리는 어떻게
일단 연습 한번 해볼게요.
연습 그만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아, 찍는 거 연습 안 해요?
아니, 그냥 찍으면서 하면 되지.
자, 자.
인사 왜 하는 거야?
봐봐, 봐봐, 봐봐. 야, 너무 멋이 하나도 없어. 야, 멋이 하나도 없어.
아, 이게 멋이 아니에요. 멋 아니에요.
아, 그래?
네.
진지로 가? 웃지 말고? 웃지 말고 가.
계속 멋있는 척?
셀카봉으로 해야 될 것 같아.
아, 왠지 그런 느낌이지.
다시 타이머부터 할게요. 이게
이거 마지막 시도하자.
그래. 안 되면 동훈아, 너만 찍어.
이거 끝. 이거 실전, 실전.
안 되면 그냥 동훈이 혼자 해.
침투해?
네.
안녕.
아, 웃기네. 야, 웃기네. 귀엽네.